엄청난 함성으로 예, 오늘 콘서트 현장의 열기 진짜 뜨거워졌네요. 예, 멤버분들 잠시만 좀 여러분들 조금만 정비를 하고 인사드릴 시간을 조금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워낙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조금만 예, 재정비할 시간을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나저나 우리 네, 멤버분들 다시 또 오셨고, 네, 우리 아론씨, 렌씨 다 JR씨, 예, 좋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뉴이스트 W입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뉴이스트 W입니다.
뉴이스트 W입니다. 네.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일단은 근황을 좀 먼저 알려주실까요?
네, 저희가 이제 또 앨범을 준비를 하고 있어서요.
네.
네, 다 같이 또 앨범 준비하면서 열심히 연습하고도 있고 노래도 만들고 있고요. 그리고 또 각자 개인 활동도 하면서 열심히 많은 팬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러다 또 이렇게 오늘 같은 콘서트 무대에서 우리 팬분들 오랜만에 또 볼 수 있고, 그나저나 제가 아까 소개할 때 억새밭에서 같이 노을을 보고 싶은 스타 1위가 있다고 했는데 우리 아론 씨예요? 맞아요?
네.
아, 그래요.
<laughs> 네.
이 결과를 들으셨었죠?
네네네네.
예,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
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.
아, 솔직히 뽑힌 이유는 잘 <laughs> 모르겠는데, 네. 저를 뽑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아론 씨뿐만 아니라 네 분 모두가 지금 이 가을의 분위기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.
그래요. 정말 모델 부럽지 않은 분위기, 감각적인 센스로 유명한 우리 뉴이스트 W란 생각이 드는데, U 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기능 중에 다각도로 우리 공연을 볼 수 있는, 멤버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있죠. 오늘 그래서 저희가 뭐 각도별 포토타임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오른쪽, 중앙, 왼쪽으로 포즈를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U 플러스 아이돌 라이브를 축하해주기 위해 뉴이스트 W가 자리해 주셨습니다. 가운데 또 카메라 엄청 많네요. 가운데 쪽에. 자, 뉴이스트W 아이돌 라이브 런칭을 축하합니다. 고맙습니다. 또 왼쪽도 봐주시고요. 네. 아, 감사합니다. 그리고 2층, 왼쪽에 있는 2층, 3층, 4층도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오른쪽 위에도 계세요. 네. 좋습니다. 아, 너무나도 예, 많은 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뉴이스트W 팬분들은 무조건 이 어플을 다운을 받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나저나 U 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런칭을 축하하는 축하 메시지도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. 어떤 분이? 네, 백호 씨.
네, 런칭
런칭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이 자리에 저희 뉴이스트 W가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화이팅!
네, 고맙습니다. 계속해서 여러분들 뉴이스트 W의 멋진 무대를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